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저희 Vienna 한 TV를 방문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 어, 오늘도 역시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에곤 쉴러의 작품에 대해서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소개해 드리고 려고 하는 이 작품은 아, 이제 보시다시피 아, 팔을 올리고 있는 여인이라고 하는 스케치예요. 자, <clears throat> 아, 어, 지난 시간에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에곤 쉴러의 스케치는 아, 예, 조금 좀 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아마도 어, 시각예술의 아, 시초가 되는 아, 작가가 아니었을까라는 그런 어, 의구심 때문에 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이제 <clears throat> 아, 오늘 어, 여러분들에게 어, 소개해드릴 작품에 대해서 이제 우리 짧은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림에서 보시게 되면은요. 아, 자, 우리는 아, 이 스케치에서 비록 오른쪽 팔뚝의 대각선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림을 잘 보시면 아, 턱 윤곽선이 생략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응? 그리고 어, 이 생략에도 불구하고 머리, 손, 그리고 몸 등이 아주 잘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 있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또한 이 스케치에서도 역시 핵심적인 부분을 강조하면서 불필요한 부분을 생략하는 에곤 쉴러만의 독특한 예술 세계를 표현하는 아주 색다른 방식을 명백, 명백하게 볼 수 있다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을 보시게 되면 감겨져 있는 눈의 꺼풀을 자세히 보세요. 중간에서 눈꺼풀들이 중간에서 서로 다른 방향으로 구부러져 다 구부러져서 닫고 있는 모양으로 묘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윗부분은 거꾸로 휘어진 눈썹으로 묘사되어 표현되고 있다는 점이에요. 이와 같은 아, 표, 어, 묘사 표현은 재차 손목의 선에서도 계속되고 있음을 우리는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각자 각자가 독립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서로 연관성을 가지고 묘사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요. 어, 만약에 이 스케치를 천구백십 년도 초기 작품인 아, 폴디 로진스키 초상화, 아, 제가 이 작품에 대해서는 사월 이십구일에 제가 아, 이미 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거기에 에곤 쉴러 삼 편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 어, 폴디 로진스키 초상화처럼 선의 묘사를 주로 장식적인 개념으로 이해를 하려고 한다면 이 스케치에서는 더욱 명확하게 팔과 상체의 윤곽이 구성적인 측면을 따르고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이 구성적인 측면을 따르고 있는다는 점을 더 이상 무시할 수가 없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오른쪽 팔꿈치로 향한 보조선과 함께 단지 가슴 오른쪽 윤곽선으로 이어지고 있음을 우리는 여기서 주목해야 돼요. 주목할 만한 사항이에요. 음? 그래서 아, 이 보조선은 어떤 더 이상의 어떤 어, 신체 묘사 역할을 하는 것은 아니고요. 단지 어, 구성에만 관련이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즉 다시 말하면 무슨 뜻이냐면 실제로, 실제로는 아무런 관련은 없으나 구성적 관심에 따라, 구성적 관점에 따라 왼손의 윤곽선이 이어지고 있음을 고려해 볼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같은 해에 제작된 대형 누드 캔버스와 그리고 그에 상응하는 스케치북 작품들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 모두 일치하고, 그러니까 거의 같다라고 알 점을, 같다라는 점을 우리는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다음 그림을 보시게 되면, 네, <clears throat> 자, 아, 이 작품은 제가 아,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팔 일 에곤 쉴레 십 편에서 이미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이 작품과 또한 어, 비교를 한다면, 이 작품은 이제 천구백팔 년도예요. 이 작품과 이제 다시 비교를 한다면, 아, 이미 시도된 다양한 세부 사항들 간에 수많은 관계들은 상당히 보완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어요. 보완되었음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주로 장식적인 개념은, 장식적인 개념은 이제 장식적 개념은 이제 위에 많은 어, 데코레이션을 한 아, 것을 얘기하는데요. 이 이제 보다 좀 더 구조적인 접근 방식으로 바뀌면서 어, 선들은 오히려 연결하면서도 동시에 아주 민감하게 에, 보이고 있다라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민감하게 아, 묘사를 하고 있다라는 점. 음? 그래서 아, 예를 들자면 아, 클림트의 경우에 있어서는 윤곽선을 이렇게 아주 급격하게 아래로다가 이렇게 기울이는 경향이 어, 별로 없어요. 그렇게 그린 작품은 그러니까 급격하게 이 윤곽선을 어, 묘사하는 작품들은 스케치상에서 아직 못 본 것 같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모의, 어, 그러니까 머리 모양을 자세히 보시면 아직도 여전히 에, 에곤 쉴러는 클림트의 영향을 받고 있다라는 점을 어, 우리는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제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은 이제 거의 천구백십삼 년 정도가 가서야 완전히 클림트의 영향권 내에서 어 이제 에곤 쉴러는 벗어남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아, 유심히 보셔야 될 부분이 바로 어, 오른쪽 팔뚝에서는, 오른쪽 팔뚝을 자세히 보시면 이 묘사는 대위법적으로 묘사되고 있음을 우리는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아, 이 스케치는요, 아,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아, 에곤 쉴러 작품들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어, 굉장히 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대략적으로 정확한 수치는 아닙니다만은 아, 에곤 쉴러는 이와 같은 어, 스케치들을, 물론 이게 이유가 있어서 그랬습니다. 이유가 있어서 아, 이와 같은 스케치들을 거의 천오백 개 이상을 그렸다라고 한답니다. 정확한 수치는 잘 모르겠습니다. 대략 천오백 개 이상 정도 그렸다라고 어, 합니다. 자, 그래서 어, 그런 스케치들을 어, 이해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어, 스케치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는 겁니다. 자, <clears throat> 그러면은요, 어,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치고요. 어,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어, 새로운 작품을 가지고 어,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청 여기서 감사하고요. 아, 그리고 제가 <clears throat> 아, <laughs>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제가 오랜 시간 이렇게 좀 아, 방송을 올려드리지 못한 관계로 아직도 어, 많으신 분들한테 이게 잘 전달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이제 감상하시고 나셔서 예, 좋아요와 구독 한 번 정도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모두들 안녕히 계세요. 네.